자, 오늘은 율법을 향하여 죽어야 하나님을 향하여 산다라는 다소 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제목은 십구 절 말씀을 보고 제가 이제 지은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향하여 죽어야 하나님을 향하여 산다라는 그 제목입니다. 제가 이제 오랜 동안, 오랜 동안 이제 뭐 교역자, 부교역자 생활을 많이 하면서 했던 고민 중에 하나가 이런 것 같아요. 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과연 어떠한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인가? 이게 사람마다 이게 천편일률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떤 신앙 연수와 또 비례하는 것도 아니고, 더욱 놀라운 것은 찬양을 많이 부르거나 또 성경을 많이 읽거나 혹은 기도를 많이 한다고 어떠한 급격한 변화가 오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이게 가장 힘든 모습인 거예요. 저를 봐도 그렇고 성도님들을 봐도 그래요. 만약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뭐 신앙의 연수나 어떤 봉사활동이라든지 성경을 많이 읽은 횟수라든지 기도를 많이 한 그런 횟수로 어떤 뭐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인격적인 훌륭한 경지에 이르렀다 하면, 여러분 우리 교회 내에서는 싸움이 일어나서는 안 돼요. 여러분. 다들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laughs> 변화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삼십 년, 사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 신앙의 연수와 어떤 인격적인 성숙과 변화가 똑같이 비례하게 올라간다면 그렇지 않겠어요? 모두가 뭐 지금쯤이면은 거의 천사와 방불한 그런 <laughs> 네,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텐데, 사실 또 그런 일은 좀 꿈만 같은 거예요. 어려운 일 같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고 보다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변화를 원하십니다. 근데 그 변화는 단순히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어떤 인성이라든지 인격이라든지 이러한 변화보다 어떤 영적인 변화를 추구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이렇게 우리가 예전에 살아온 그 방식에서 그냥 살아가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아예 새롭게 우리의 마음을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의와 거룩함으로 지어버리시는 그러한 변화를 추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오늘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바울도 여러분, 우리가 볼 때에는 바울이 다메섹에 올라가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멀면서 급격히 큰 체험을 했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바울이 급격하게 변화가 되어서, 아, 그때부터 이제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냥 있다가 바로 전도여행을 떠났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연대기를 뭐 검색만 해도 하셔도 알아요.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바울이 한 삼십 대 초반에 회심을 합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근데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난 그때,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마흔다섯 살입니다. 사십 대 중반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 십삼 년, 십사 년은 예, 아무런 사역을 그렇게 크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전도 여행을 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럼 그동안 하나님께서 바울을 어떻게 만드셨을까? 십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 당연히 하나님께서도 바울이 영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 있, 있게끔 또 전국 어디를 돌아다녀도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게끔 연단시키고 훈련시켰던 그 기간이라는 거죠. 근데 그 기간이 짧지 않았다는 거예요. 엄청난 기간을 거쳐 십여 년이 거쳐서 그 후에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그 일 차 전도여행 지역이 어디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는 한 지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터키에 있는 갈라디아 여러 지방에 있는 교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교회에 이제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근데 편지를 쓴 이유가 무엇이냐? 바울도 이렇게 여러 해가 거쳐서 훈련되고 연단되었는데 단순히 일 차 전도 여행을 했다고 갈라디아 교회가 그냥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다 싹 빨아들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받아들일 수는 없겠죠. 갈라디아 교회에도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스크린을 보면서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칠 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갈라디아 교회 안에 다른 복음을 쫓는 자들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편지를 쓴 이유죠. 이들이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근데 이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전혀 다른 그런 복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플러스가 된 거예요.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율법주의가 플러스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고 그 다음에 율법을 지켜고, 지키고 절기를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자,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를 할례 받게 함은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하여 핍박을 면하려 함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엇이냐면은 이, 이 그리스도의 은혜 외에 율법주의를 전하는 것은 굉장히 쉬운 일이었다는 거예요. 핍박을 면한다는 말이 바로 그거예요. 유대주의에 물든 사람들, 율법주의에 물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주 가장 쉽게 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율법주의 플러스 그리스도의 은혜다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그러면은 원래 율법주의에 있던 사람들은 받아들이기가 아주 편하겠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을 핍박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을 안 하죠. 당연히 율법주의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니까 당연히 핍박을 안 하는 거죠. 아주 편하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듣기에도 굉장히 그럴싸해 보이는 복음이죠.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왜 문제가 되냐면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이 하나하나씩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들을 향해서 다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복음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 복음의 내용이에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본문 십육 절이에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바울이 사람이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은 육체의 행위, 율법의 행위로는 이 육체, 그럴 의롭다함을 얻을 만한 육체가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말할까요, 여러분? 제가 한 육 년 전, 칠 년 전에 어, 광운대 쪽에서 운동하다가 저희 집이 그쪽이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어느 한 그 이단 집단을 만났습니다. 보니까 안상홍의 하나님 교회예요. 그 안상홍을 만, 그 아시죠? 하나님 교회, 하나님의 교회라고. 그들이 이제 간단한 설문지를 주더라고요. 딱 눈치를 챘죠. 얘네들은 이단이다 하고 전제를 하에 어떤 설문지를 하는지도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설문을 받았습니다. 받고 설문지 작성을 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질문들은 아니에요. 그냥 여러 질문들을 하는데 그 기억나는 건 다 기억나지는 않지만 그런 거예요. 뭐 교회를 다닌 적이 있느냐, 어, 교회에서 뭐 어디까지 뭐 다녔고 어느 직분까지 있었고 지금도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 이자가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는지 아닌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거기에 접근하려는 것 같았어요. 당연히 하나님을 믿고 교회 다닌다고 이렇게 다 적어놨죠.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설문을 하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들이 했던 그 말 중에 가장 기억나는 게 뭐냐면 한국교회를 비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국교회 목회자들의 도덕성이 아주 그냥 땅에 떨어지고 거기는 거짓말하는 집단이 그러면서 진짜 어 신실하게 믿는 교회가 있다. 막 이렇게 하면서 자기 교회를 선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그들이 이 한국교회를 비판하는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다 뭐냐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입니다. 율법으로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기억 남았던 게 이런 말이었어요. 그러면 당신네들은 어떤 걸 뭐 다 지키냐 그랬더니 우리 교회는 유월절을 지킨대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양을 잡는 줄 알고. 근데 양은 안 잡더라고요. <laughs> 네. 그냥 지킨대요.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지키나 봐요. 제가 그걸 못 봐서 그런데. 그리고 우리 교회는 여자들이 뭐 예배를 드릴 때 머리에 두건을 쓰는 교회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랑할 만한 게 그거예요. 우리 교회는 유월절도 지키고 성경에 나온 대로 다 지키고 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자들은 다 지킨다고 얘기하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너네는 성경 말씀에 나온 대로 다 지키느냐? 너네는이라고는 안 그랬어요. 그냥, 그냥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대로 다 지키니? 그러니까 진짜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이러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다 지켜요. 저 그 순간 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여기 예수님이 와 있나? 이랬어요. <laughs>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하니까 아, 음. 여러분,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왜 없냐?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좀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왜 저주 아래에 있습니까? 좀 말씀 좀 띄워주세요. 왜 저주 아래에 있냐면 율법에 있는 그 율법책에 기록한 온갖 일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온갖이라는 건 모두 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어떻게 하래요? 항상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 아래에 있대요. 그러면 율법에 기록된 그 율법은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죠? 모두 다. 그리고 항상. 오늘만 잘해도 될 일이 아니다. 그리고 하나만 잘해도 될 일이 아니다. 이거 아닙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율법 아래에 있다는 것을 어떻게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저주 아래에 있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코로나 기간 동안에 참 없었던 법들이 막 생겨났죠. 마스크 안 쓴다고 벌금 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 인생 사는 동안에. 근데 여러분, 그러한 법이 없었으면, 그, 없었을 때에는 죄라는 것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한 죄가. 마스크 안 쓰는 법, 이런, 안 써서 벌금 내는 법, 이런 죄가 없었어요, 여러분. 옛날에 안전벨트법 없었을 때는, 예, 안전벨트 안 매도 여러분, 우리가 그런 벌금을 내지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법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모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죄도 늘어나요, 여러분. 길거리에 교통카메라, 단속 카메라가 늘어날수록 뭐가 늘어나는지 아세요, 여러분? 벌금이 늘어나요. 아시죠? 왜? 못 지키니까, 여러분. 이게 인간의 수준이에요, 여러분. 법이라는 걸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법 없이도 사는 세상이 있다면 누가 법을 만들겠습니까? 안 그래요? 뭐하러 법을 만들어요? 사람이 그만큼 악하기 때문에, 법 없이는 살 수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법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로우면 왜 법을 줘요? 죄인이기 때문에 법을 준다고 디모데전서에서 얘기하지, 얘기하지 않습니까? 법은, 율법은 죄인을 위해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여러분, 율법 아래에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저주 아래에 있는 것과 같아요. 우리가 그 어떤 법을 다 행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함들로 인하여 아예 저주 아래에 있는 그런 우리의 상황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럴 만한 육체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따로 의를 준비한 것이죠. 율법 아래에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의를 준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어디 아래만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율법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우리는 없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율법주의자들이 이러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 보세요. 말씀이 좀 어렵습니다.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시면, 자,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나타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예, 이게 한글인데도 어렵죠. 예, 저도 이게 많이 어려워가지고 계속 여러 주석을 봤습니다. 근데 이제 의역을 하면 이런 거예요. 그냥 의역, 의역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의역을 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며, 믿음으로 의롭게 되며, 너희는 의인이라며, 믿음으로. 그런데 너희들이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럼 예수님이 시킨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우리에게 이렇게 공격을 하죠. 만약에 뭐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짓고 뉴스에 기사가 나면은 그 밑에 댓글 달린 거는 진짜 뻔해요. 어떤 댓글이냐면, 야, 예수가 시키디? 이거예요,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봤죠? 예. 이런, 이런 율법주의자들의 공격이, 이런 공격이 있단 말이에요. 율법으로 공격을 하는 거죠. 야, 너희들 믿음으로 의롭, 의롭다함을 받았으면서 그럼 너희들 죄를 짓는 죄들은 뭐냐? 예수님이 시킨 것 아니냐? 이렇게 공격을 한단 말이죠. 근데 사도 바울이 이런 공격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는지 보세요. 복음으로 대답을 하는데 그 다음 구절 보세요. 자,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 함이니라 라고 있어요. 여러분 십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율법을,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굉장히 놀라운 얘기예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들이 어떤 죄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때는 우리는 요즘도 이렇게 대답을 하잖아요. 야, 너네는 믿는다고 하면서 그러면 죄인으로 드러나면 어떻게 될 거냐? 우리 예수 앞에 회개하면 되지. 이렇게 하는, 보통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대답하는 대답은 그건데 바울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 우리는 율법을 향하여 죽은 존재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 굉장히 파격적인 것입니다. 율법이 지금 나에게는 살아있다, 죽어있다. 죽어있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죽어야만 하나님을 향하여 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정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을 향하여 죽었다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죽을 수 없겠죠. 우리가 무슨 권한이 있다고 스스로 율법을 향해서 죽을 수 있겠습니까? 율법을 없앨 수가 있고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일은 못해요, 우리는. 그러면 성경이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보세요. 자, 다음 장에 가보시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렇게 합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는 건 무엇입니까? 저주를 받으사 어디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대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단순히 아유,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는 그 문제의 차원을 넘어서 넘어서 우리를 어디의 저주에서? 율법 아래에 있던 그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해 버린 사건이에요. 제가 오늘 찾아오진 않았는데 갈라디아서 사 장 말씀을 한번 더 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성경책 가지고 계시면은 사 장 사 절 한번 보세요. 사 장 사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에서 힌트가 있죠. 율법을 향하여 죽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했기 때문이다. 이 사건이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행위로 어떻게 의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의 의에 이를 수 있겠어요? 만약에 율법 아래에서 여러분들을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일 내가 죽어요. 죽는데 어, 아우, 잘못하고 거짓말하고 잘못하고 죽었어요. 죄를 짓고 죽었어요. 근데 회개하지 못했어. 그럼 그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어떻게 그런 식으로밖에 생각을 안 하면 이게 우리의 어떤 잘못된 한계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엇이냐면 아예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해버리는 그 십자가다. 이게 굉장한 여러분 복음의 말씀인 거예요. 우리 안에서 선포돼야 될 말씀인 거예요. 로마서 칠 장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칠 장 말씀을 해야 칠 장 사 절 말씀 스크린을 보면서 함께 한번 더 읽어볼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씀도 자세히 보세요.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대요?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율법을 향하여 죽었습니다라는 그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그리스도의 몸이 율법의 저주에서 율법에 대하여 우리를 함께 죽게 만든 거예요, 여러분. 이 사건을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죽은 나는 누굽니까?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던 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율법 아래에 있던 나, 죄인이었던 나, 다른 말로 하면 옛사람이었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대요, 여러분. 이 오늘 말씀을 읽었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거래요, 사는 것이 아니래요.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사는 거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아, 그럼 이제 율법은 아무 짝에도 쓸모가, 쓸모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선한 것이고 그것만큼 올바른 기준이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허투루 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율법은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이 옳고 무엇이 나쁜 것인가를 정확하게 기준으로 가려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죄인인가를 깨닫게 해주는 게 무엇입니까? 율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죄를 깨닫고 율법 아래에 있는 이 죄인인 나를 깨닫고 어디로 인도합니까? 예수께로 인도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이라고 우리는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죄인들은 모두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수가 필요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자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율법을 향하여 죽었더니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을 향하여 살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까 우리가 읽은 로마서 칠 장 사 절에도 율법에 대하여 죽었으니 그때서야 어떻게 된대요? 하나님을 향하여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율법 안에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왜 이런 표현을 쓸까요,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율법과 이 은혜, 믿음을 비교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율법주의, 율법 아래에 있다는 것과 하나님의 믿음 아래에 있다는 것은 극명한 차이를 이루어요. 어떤 차이를 이루냐면 율법주의자들은 전부 무엇을 자랑하냐면 자기의 행위의 공로를 자랑합니다. 자기 육체를 자랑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내가 율법주의에 있는지 믿음 안에 있는지를 가려보시려면은 나의 신앙을 좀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자랑을 하게 돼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는 생활을 했는지 어떤 공로를 따지게 됩니다. 그런 걸 계산하게 돼요. 율법주의자들이 그래요. 나는 할례를 받았고 뭐 모든 절기를 다 지켰고 안식일이든 아니면 제사든 빠지지 않고 다 드렸다. 나의 공로를 따지게 돼 있습니다. 근데 믿음 안에 있으면 무엇이냐면 나는 이제 없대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와 함께 뭐 어떻게 됐대요? 죽었대요, 여러분. 그리고 내가 이제 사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선포 자체가 그 목표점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려는 어떤 신앙의 방향점은 어딜까요, 여러분, 우리를? 당연히 후자겠죠. 율법주의, 자기 자랑으로 이끌지 않으시겠죠. 당연히 그리스도 안으로 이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러한 신앙의 방향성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오늘 이 문맥 속에 이제 윗 문맥을 보면 사도였던 이 베드로조차도 율법주의의 잔재에서 온전하지 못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이 면책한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그럼 그 변화는 언제까지 이루어지느냐? 우리가 죽을 때까지 여러분들 그리스도 안으로 계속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으로부터 이끄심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서? 나의 공로를 다 빼앗깁니다. 가져가세요, 하나님이. 왜 가져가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을 없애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바로 그거예요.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을 없애시는 것. 누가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복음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울이 지금 뭐 할례를 받지 말아라, 절기를 지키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권면하지 않죠, 여러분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뭐 따르는 자들에게 그런 거 하지 말고 이거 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정말 중요한 복음의 원리만을 설명을 해요. 놀라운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기가 쉬운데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걸 오히려 밝히고 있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종류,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여러분들 그리스도 외에는 의로운 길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대답 소리가 이렇게 작으신데요. 안 믿으시는 건 아니겠죠? 예. 정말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을 향하여 죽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예. 그러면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신다면 이제 여러분의 삶이 여기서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어디서 벗어났냐면 우리는 율법을 향하여 죽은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율법으로 남을 정죄해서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여러분들. 그리스도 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죄를 방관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죄는 반드시 복음 안에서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죄를 방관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남을 정죄하고 남을 판단하는 것, 그거는 여러분 누가 재판관이라는 얘기예요? 내가 재판관이라는 거예요. 내 율법으로 남을 정죄하는 것. 나는 없는 사람인데. 그리고 내 생각, 내 율법이 의로운 게 아니라 십자가가 의로운 사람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이 믿으신다면. 내 판단, 내 생각이 좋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으로 들어가면 그렇지 않습니다. 남을 용서하게 되어 있고 정죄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물론 그것이 기계적으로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도 잘 안 될 때가 많고 힘들 때가 많은데 성령께서 그것을 가만히 내비두지 않으시고 다시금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시죠, 여러분. 남을 용서하지 못하고 시기와 질투 속에 계시다면 여러분 돌아서시길 바랍니다. 그 율법을 향하여 죽어야 하나님께 대하여 열매를 맺는 거예요. 내 육체의 자랑거리가 죽어야 하나님께 대하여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우리 모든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